와, 이거 이렇게 하다가 이제 밥 이렇게 엎으면 인트로인데 그런 일은 없어야 된다. 원래 촬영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감독님이 식사하러 오셨다가 갑자기 촬영을 하시는 거고, 촬영 안 할 때 밥 뭐 먹고 싶니라고 하니까 메뉴를 이렇게 줬어요. 촬영할 때보다 재료가 더 비싼 것 같은데요? <laughs> 만들어 달라면 만들어 줘야죠. 뭐 오늘 메뉴는 쉬운 걸로 했네요. 다행스럽게도 그때 만들어 놓은 그 가루 스팸은 개 많이 남아가지고요. 이걸로 이제 밥을 볶으면 될 것 같습니다. 황금 볶음밥 하면은 그냥 햇반에다가 하는 게 제일 쉬운데 밥을 지어야 되네. 싹싹 씻어가지고 전분을 싸그리 다 날린 다음에 물을 조금만 넣고 약간 설익혀가지고 밥을 해야 되겠어요. 보통 이렇게 씻으면 뽀얀 물 나오잖아요. 이거를 완전히 투명한 물 나올 때까지 계속 씻으면은 싹 나가가지고 밥이 되게 뻑뻑하게 나옵니다. 화채는 일찍 만들어 둘수록 좋으니까 화채를 먼저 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화채 조합은 뭐냐면 밀키스에다가 웰치스 딸기가 있어요. 스트로베리 웰치스. 그거를 섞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근데 오늘 밀키스는 있는데 그 딸기 웰치스가 없어서 저 이제 다음 메뉴로 준비하고 있는 것 중에 새콤달콤 그 슬러시 비슷한 게 있어요. 남은 게 있더라고요, 메뉴 개발하고. 그래서 이거 털어가지고 빨갛게 만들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화채가 색깔이 우유만 집어넣으면 맛이 없어. 탄산을 좀 넣어야 되고 크리스탈 라이트를 넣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화채는 시원하고 새콤하고 탄산의 그 스파클링한 맛으로 먹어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참외는 먹어본 적이 너무 오래됐다. 이거 외국에서는 과일로 안 써요. 채소로 써가지고 샐러드 같은 거에 더 많이 씁니다. 참외. 참외는 먹습니까? 수박 안 먹잖아요. 참외는 좋아한다고? 네. 수박은 안 먹는데?
근데 여기서 한번 그 박살을 내버리셔가지고 더 싫어요.
아, 더 싫어졌어? 트라우마로 심어줬네. 이게 이뻐지려면 청사과를 넣어야 됩니다. 여기 청색이 없어서 이런 거고요. 근데 여기 껍질이 있으니까 얘만 들어가도 괜찮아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딱복을 좋아합니다. 물복은 이유식 같은 느낌이죠.
물복이랑 딱국 중에 무슨
맛은 물복이 더 맛있긴 해요. 확실히 딱국보다는.
물복파 바로 앞에 있었는데요?
애들이잖아요.
아, 아 그러네.
한 다섯 살 정도 더 먹으면 이제 내가 물복을 먹었을 때가 정말 아무 생각이 없었을 때구나, 이런 생각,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요거 딱 보시면 지금 녹색이 없잖아요. 녹색만 채워주면 됩니다.
실제로 풋고추를 한번 넣어서 주.
매운맛은 또 단맛이랑 잘 어울리니까 풋고추가 들어가서 안 될 일은 없죠. 고추가 없어요. 고추가 없어서 루꼴라를 대신 가져왔습니다.
샹그리아 같은 느낌인데요?
그죠? 풋사과가 있었어요.
풋사과가 있는 게 더 신기한데?
요건 이제 직원들 나오기 전에 십 분 전에 얼음만 딱 박아놓으면 끝입니다.
김이상 김이상도 저 흑마법사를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걸, 이걸 누가 태워? 화채를 태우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이게 어떻게 맛이 없냐고. 루꼴라도 같이 먹을 거라고 이거. 여기다 투게더도 넣어서 먹어. 고기는 그냥 소금구이로 구우면 되니?
찹스테이크라고 써있는데요?
찹스테이크라고 써 있었어요? 아, 찹스테이크라고 써있네.
지금 과일 화채 끝이 아니라 과일 화채 하나 끝낸 거예요.
아니 과일화채가 너무 <laughs> 손이 많이 가가지고. 스팸을 찹스테이크에 섞어 놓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고기도 많아 보이고. 얘도 고기잖아요. 얘는 한번 튀겨가지고 겉바하게.
비주얼이 너무 폭력적인데 이거?
와, 갑자기 배부른데 햇반 먹고 싶은데?
쉣. 그냥 이대로 주면 될 것 같은데. 밥하고 스팸이면 뭐 더 해야 돼?
어, 얘를 한 거야?
아니, 볶음밥을 해야 되니까. 이게 그 비비씨에 나온 거잖아요. 볶음밥 하기 전에 밥 씻기. 왜 저런 행동을 하냐. 제가 오늘 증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여기 지금 물이 뿌옇게 나오잖아요. 전분이거든요, 이거. 투명하지 않잖아요. 전분입니다. 전분을 씻어내는 행동이죠. 원래는 한번 말려요. 오늘은 말릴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제 황금볶음밥 자체가 수분이 어느 정도 있는 상태로 시작하는 거라서. 와, 이거 이렇게 하다가 이제 밥 이렇게 엎으면 인트로인데 그런 일은 없어야 된다. 이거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볶음밥을 이렇게 대량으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참기름, 후추 잘 섞어서 곤죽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렇게 되직하면은 저 웍에 하는 순간 저기 다 달라붙어서 다 조질 수도 있어요. 진짜 제가 장담할게요, 저거.
이렇게 하면 안 된대요?
어, 어떤 식으로 어떻게 될 건지 일단 예언을 하긴 했거든요.
네.
제 예언이.
그것이 맞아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아, 이게 쉬운 게 아니야. 나는 권 셰프님 예언 다 맞췄거든? 너 얼마나 맞추는지 볼게. 콩나물찜에 위에다가 해물 좀 얹으면 되는 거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해요. 결국은 양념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양념부터 만들어가지고 여기다 다 때려넣고 그냥 하면 되겠지, 그지? 자, 냉동 절단 꽃게와 새우 그리고 오징어를 시켜줬네요, 직원들이. 꽃게부터 먼저 넣을게요. 자, 어느 정도만 익혀주고, 콩나물이 익어가는 속도랑 거의 비슷하게 맞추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얼추 한 팔십 퍼센트 익혀두고 마지막에 쪄낸다는 느낌으로만. 비린내가 납니까? 후추를 넣으십시오. 대부분의 잡내는 후추 하나로 다 해결됩니다. 찜할 때 미리 한번 데쳐주면은 찜이 물이 많이 안 생겨요. 이러면 이제 음식도 빨리 되고 한번 데쳐가지고 비린내도 없고 양념하고 야채 다 때려넣고 한꺼번에 섞으면 될 것 같아요. 간장, 고춧가루, 굵은 거. 굵은 거는 칼칼한 거, 얘는 점도, 굴소스, 달, 달고 짜고, 짜고, 생강, 다진 마늘, 설탕. 대충 쓱 가서 맛을 한번 보고.
맛있어 보이는데요?
그러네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섞었는데
모든 걸 다 아무 생각 없이 해야 되나 봐요.
계획대로 하면 잘 안 되네요. 아니 왜 맛있지? <laughs> 맛있는데? 약간 맛다대기 같은 느낌이 돼버렸어요. 콩나물을 일단 좀 깔고요. 콩나물을 찌는 과정 중에 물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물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얘가. 그러면 이제 이 물하고 같이 섞어줄 게 뭐가 필요하겠죠? 여기 이제 물이 있으니까 양념이 들어가서, 이러면 이제 수증기 올라오면서 녹일 겁니다. 손으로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여러분. 그 도마가 귀찮은 게 아니고 김치도 이렇게 찢어 먹잖아요. 대파도 찢어 먹으면 맛있어요. 자, 이제 요게 되는 사이에 찹스테이크를 하죠. 찹스팸 고기 하나 준비됐고 두 번째 고기를 좀 썰 거고요. 피망을 극소량 넣으면 됩니다. 많을 필요 없어요. 러프한 맛.
고기 준비 끝. 직원들이 맛있는 거 먹고 싶은가 봐요. 기성소스로 기가 막힌 걸 다 갖다 놨어. 하나만 넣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세 개나 갖다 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 얘, 얘네가 좀 맛있는 게 먹고 싶구나. 이것도 이제 감대로 해보죠. 자, 요거 이제 짜고 단맛만 나가거든요. 근데 찹스테이크는 약간 신맛이 나야 된단 말이에요. 신맛이 여기서 나는 겁니다. 요거 약간 좀 그 돈가스 소스 같은 거. 아, 얘 단맛이 있네요. 자, 요 정도로 섞어주면 되고.
너무 맛있어?
맛있다. 후추를 넣어야 돼. 모든 음식에 후추를 넣겠습니다. 자, 이제 볶아줘야겠죠? 자, 요게 필요합니다. 이제 다시. 아까보다 수위가 훨씬 더 낮아졌죠? 콩나물이 익고 있다는 거고요. 웍만 키면 우리 직원들이 두려워하거든요. 오늘의 점심밥도 타지 않을까. 탈 확률이 올라가면 어떻게 하냐? 물을 살짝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스. 아니, 이게 더 맛있겠는데 고기보다? 아, 뭐야 이거 미쳤네. 딴 게 필요 없는데요? 밥만 안 태우면 된다.
예상 실패인데?
어, 예상 실패다 이거. 아, 원숭이도 가끔 나무에 떨어질 때가 있어.
아, 아직 멀었어. 십 년은 더 일해야 돼. 자, 이제 밥만 하면 안 됩니다. 옆에 지금 찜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이 찜이 어떻게 쪄지는지. 콩나물에서 물이 다 나왔습니다. 이제 이 물로 채수죠, 채수. 같이 보글보글 끓여가지고 맛이 좀 배도록 약불에서. 야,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봐요. 콩나물 나중에 넣어야 되나 봐요. 콩나물 원래 아삭아삭하게 먹는 거 아니었어 이거? 뭐 이래. 하지만 괜찮습니다. 오늘은 콩나물찜이 아니라 해물찜이라서 얘네만 잘 되면 돼요. 콩나물은 뭐 거둔다. 이게 해물찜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리퀘스트대로 하긴 했습니다. 냄새는 아구찜에서 나오는 그 냄새예요. 아니? 오늘 사실 예정이 없던 촬영인데 오늘 음식이 너무 잘 됐네요. 예정이 없어야 잘 되나 봐요. 이거 오징어 좀 먹어볼래?
암치 이거 맛있어요.
맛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성공, 성공적이에요. 끝났어.
야, 다 성공했다. 끝났다. 가장 부정적인 직원인데 오늘.
그러니까요.
오늘 성공하고 갑니다. 갑자기 영상이 생겨서 뿌듯해졌네요. 감사합니다.
훌륭하네요.
훌륭하네요. 이런 걸 안 내보낼 수 없지.